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. 이번엔 미국의 록밴드 린킨파크 보컬 체스터 베닝턴의 사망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지 시간 칠월 이십일 미국의 록밴드 린킨파크 보컬 체스터 베닝턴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네요. 미 연예매체 디엠제트는 체스터 베닝턴이 자신의 자택에서 목을 매 자살했다고 보도했답니다. 체스터 베닝턴은 지난 이천 년 린킨파크 멤버로 데뷔했는데 록밴드 린킨파크는 한국계 미국인 멤버가 있어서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은 그룹이랍니다. 체스터 베닝턴은 최근까지도 몇 년간 약물, 알코올 중독 등과 싸워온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네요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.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